여의도 순복음교회가 23일 장애인과 탈북자들에게 2,600여 통의 김장김치를 나눴습니다. 이날 여의도 순복음교회는 장애인 대교구와 통일대교구에 10kg짜리 김치 한 통씩 각각 2,315통과 250통을 전달했습니다. 전달식에는 여의도 순복음교회 장로회, 권사회, 안수집사회 임원들이 함께했습니다. 이영훈 담임 목사는 전달식에서 배춧값이 한때 많이 올라 걱정이 많았는데 끊임없는 기도로 차질 없이 행사를 준비할 수 있었다며 힘들고 추울 때 도울 수 있어 기쁘다고 말했습니다.
여러분 모두를 사랑하고요. 또 우리들은 예수님 안에서 다 한 형제 자매이기 때문에 이렇게 추운 겨울이 다가올 때 어려움이 있는 분들을 돕는 것이 우리들의 본분이고 사명이고 의무입니다. 사랑은 나눌수록 커지는 것입니다. 슬픔은 나눌수록 작아지는 것이고요. 그래서 귀한 이 행사를 통해서 우리 모두가 사랑으로 더욱 끈끈한 그런 정으로 하나 되고 또 더욱 교회에서 충성헌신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.
한편 국제구호개발 NGO 굿피플은 전날 은평구립 우리장애인복지관, 마포장애인종합복지관, 은평구 사회복지협의회, 녹번동 주민자치회 자원봉사단과 함께 소외이웃 400가정에 김장김치를 전달했습니다.